이재명 대통령은 추석 전 검찰개혁을 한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추석 전 검찰개혁을 한다고 합니다. 검찰개혁은 대한민국 정치사법제도에서 매우 중요한 이슈로 오랜 시간 동안 논의와 갈등이 이어져 온 주제입니다. 다음은 검찰개혁의 개요, 배경, 주요 쟁점, 그리고 진행 상황에 대한 요약입니다. 검찰개혁의 개요. 검찰개혁은 대한민국 검찰의 권한과 역할, 조직 구조 등을 개편하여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고 형사사법 절차의 공정성과 민주성을 강화하려는 정치법률적 노력입니다. 배경. 검찰의 막강한 권한. 한국 검찰은 수사권, 기소권, 영장청구권 등을 독점하고 있어 세계적으로도 매우 강력한 권한을 가진 기관입니다. 권력형 비리 및 수사 편향 논란. 정권에 따라 표적 수사, 정치적 수사라는 비판이 반복되며 신뢰 하락, 사법정의 실현 필요, 권력기관의 중립성과 민주적 통제가 필요하다는 사회적 요구가 증가. 주요 개혁 내용. 검경 수사권 조정. 경찰이 일 차 수사를 주도하고 검찰은 보완적 보충적 역할 수행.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 시행. 공수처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설치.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전담 수사. 이천이십일 년 출범. 초대 처장 김진욱. 검찰 직접수사 축소. 육 대 범죄 부패경제 공직자선거방위사업 대형 참사로 직접수사 범위 제한 수사기소 분리 추진. 검찰이 동일 사건에 대해 수사와 기소를 모두 하지 못하도록 분리 논의. 주요 논란. 정치적 중립성 비에스 정치 개입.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확보가 목적이지만 개혁 추진 과정에서 오히려 정치권력의 개입이라는 비판도 존재. 검찰 내부 반발. 수사 기능 축소는 국가범죄 대응력 약화 우려로 일부 검사 및 법조계 반발. 공수처의 중립성 논란. 설치 취지와 달리 특정 진영 편향 수사 의혹이 제기되며 신뢰성에 타격. 진행 경과 요약. 이천십칠 문재인 정부 출범, 검찰개혁 공약 제시. 이천십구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 검찰개혁 본격화. 이천이십 공수처법 국회 통과. 이천이십일 검경수사권 조정 시행, 공수처 출범. 이천이십삼만 이천이십사 수사기소권 분리 법안 논란 계속. 정리. 검찰개혁은 권력 분산, 법치주의 확립, 시민 기본권 보호라는 이상을 추구하지만 정치적 갈등, 권한 배분 논쟁, 현실적 시행의 한계 등 복잡한 쟁점이 얽혀 있습니다. 국민적 관심과 참여가 계속 필요한 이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검찰개혁 기대해봅니다.